신약성경 302쪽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아멘. 오늘은 예배 가운데 조금 안 좋은 예화를 할 것 같은데, 여러분, 살인사건이 발생하면은 일반적으로 형사들이 예상하는 범주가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 세 가지인데요. 강도, 원한, 치정, 이 세 가지의 범주 안에서 수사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에 형사들이 그런 고민이 뭐냐면요, 이 세 가지를 초월해가지고 묻지마 살인이라든가 그런 강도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불특정 다수에게 자기 분노를 품어낸다는 겁니다. 어쨌거나 어떠한 사건이 발생하면 이제 형사들은 그 문제를 풀어가고 이제 범인을 잡아야 되는데, 가장 큰 원칙은 이거예요. 이 사건을 통하여서 누가 이익을 보았는가? 이 사건을 통하여서 누가 유익함을 보았는가? 유익함을 본 사람이 범인일 확률이 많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십자가 사건의 재구성이라는 주제 아래서 사순절 설교 시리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서 누가 그를 죽였는가? 여러분, 우리가 형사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탐정이 돼가지고, 그렇다고 한다면 이 십자가 사건 앞에서 범인을 우리가 한번 찾아볼 텐데, 누가 유익을 보게 되었는가? 이 관점에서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 사건을 생각할 때 우리는 몇몇 용의선상에 떠오르는 자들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있고 우리의 고백문에도 있고, 그런데 그 사람들의 범행 동기 및 이 사건을 통하여서 그들이 누렸던 것은 무엇인가, 어떻던 것은 무엇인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용의선상에 떠오르는 사람은 단연코 정치인이었던 빌라도 총독입니다. 빌라도 총독은 야망이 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진 나옵니까? 네, 야망이 있던 사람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전형적인 정치인들입니다. 부패한 정치인들입니다. 탐욕에 눈이 먼 자예요.
우리 요세푸스라고 하는 역사학자가 책을 썼는데 그 책을 보니까 이 본디오 빌라도는 예루살렘의 성전에 있는 보물들을 자기가 개인적으로 취하여서 자기 것으로 삼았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만큼 그 사람은 탐욕에 또 돈에 눈이 멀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는 그는 강탈자이며 포악자입니다. 누가복음 13장 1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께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저희들의 제물에 섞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민란이 일어나니까 그들을 힘으로 제압했다는 것입니다. 이만큼은 그 사람은 포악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파퓰리즘, 인기주의예요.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듣기 좋은 사람에게 인기를 얻으려고 좋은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 목사들도 그럴 수도 있고 늘 그런 유혹이 있지 않습니까? 그는 나사렛 예수가 죄 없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검사된 느낌이 드는데 이거 잘못하다가는 누가복음 23장 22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죄가 없음을 알았어요. 오히려 그는 가난한 자와 약한 자를 돌보는 사람인 걸 알았습니다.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대다수의 유대인들이 예수를 미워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소수에게 존경을 받지만 대다수가 미워하니까 대다수의 민심을 사가지고 그들이 듣기 좋고 보기 좋은 것을 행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23장 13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죄 없으면 놔주면 되는데 그분들의 또 의견을 듣는 겁니다. 어떤 때는 의견을 하나님께만 들으면 좋은데 사람들에게 자꾸 듣다 보면요, 인간적인 생각이 들을 때가 있어요. 지금 이 빌라도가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났냐면 옥에 갇힌 강도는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뜻대로 하게 내버려 두었습니다. 파퓰리즘이었었고 탐욕의 눈먼 자였고 거기다가 책임을 회피하는 자였습니다. 마태복음 27장 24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해서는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사형 언도는 자기가 내려놓고 거기에 대한 두려우니까 피에 대한 것에 대한 대가는 너희들이 유대인들이 받아라 라고 말을 한 겁니다. 기회주의자, 성공하려고 사람들의 인기를 얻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의 삶은 그리 평탄하지가 않았습니다. 역사가 유세비우스에 의하면요, 빌라도는 항상 예수의 비극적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가지고 늘 괴로웠다고 합니다. 그 수년 후에는 칼리굴라 황제 때에 유배가 보내졌고 너무 고심하다가 그곳에서 자살을 하고 말았습니다. 또 여러분, 교회사의 평가에 의하면은 그는 예수님에게 사형을 선고했기 때문에 AD 313년 니케아 회의를 통하여서 신앙 신조 사도신경이 완성되었는데 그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십자가 사건의 주범으로서 성경과 역사학자들과 또 교회사에서는 본디오 빌라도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빌라도를 생각하면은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내가 꿈을 꿨거든요. 저 사람은 죄가 없다는 걸 알았거든요. 아내가 가서 저 사람은 죄 없다, 놔주라라고 말을 했는데, 늘 강조하지만 남성들이요, 아내의 말을 잘 들으세요. 아내의 말을 들으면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본디오 빌라도에게 의해서는 그 기회를 넘을 수 있었는데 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자기 옆에서 가장 자기를 유하고 어쩌면 친구보다도 자기를 더 유하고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 제일 야당이 아내들 아닙니까? 근데 본디오 빌라도는 그걸 놓쳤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유력한 용의자는 예수님 당시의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기득권층들이었어요. 여러분, 기득권은 자기 것을 뺏기고 싶지 않는 겁니다. 가지고 있는 것을 뺏기고 싶지 않으니까 그걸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혁명은 누가 일으킵니까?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 일으키는 거예요. 바꿔보자는 거예요, 한번. 근데 기득권조차들은 그걸 두려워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병자들을 고치시고 가난자들과 함께하다 보니까 두려운 겁니다. 왜냐하면 제사장들의 임무가 그거였거든요. 제사장들의 임무가 부자와 어울리는 것, 권세가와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 버림받은 자들, 소외받은 자들과 어울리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이었는데 그들은 그것을 직무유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이 소외했던 가난한 자들과 병자들과 함께 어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인기가 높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을 시기하고 질투하던 사람들이 이 제사장 무리였습니다.
마가복음 15장 10절에 보니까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을 앎이러라. 본디오 빌라도도 그들이 시기에서 넘겨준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종교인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보이는 사람이 더 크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들의 눈치를 봐야죠. 그들이 듣기를 원하는 이 얘기를 해야죠. 바로 제사장들이 그러한 무리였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평가는 너무도 가혹할 만큼 냉철합니다. 요한복음 19장 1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제사장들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룟 유다가 또 용의선상에 오릅니다. 이 사람도 역시 탐욕, 돈에 눈이 먼 자, 또 한편으로는 젤로땅이지 않습니까? 젤로땅은 독립투사 같은 역할도 하기 때문에 좀 세속적인 정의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장사를 돌아가실 걸 앞두고 이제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서 머리에 부을 때 이렇게 말하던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에서 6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이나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한 여인이 예수님의 장례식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그 방 안에 옥합향이 가득 찬 거예요. 예수님은 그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걸어가는 길은 외로운 길 아닙니까? 근데 그 여인이 그것을 준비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이 아깝다고 하는 거예요. 선교사에게 우리가 후원할 때, 우리가 지역사회에 섬김을 할 때 남아서 하는 사람 없어요, 여러분. 제가 보면은 여러분, 일불 아끼려고 그 먼 거리를 더 가서 물건을 사오신 분도 계셔요. 그분들이 안 쓰고 안 입고 한 것을 이렇게 우리가 하는데 행여나 여러분 그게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회개하셔야 돼요. 가룟 유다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약시대 보면, 율법에 보면 소가 뒷걸음질 치다가 아니면 소가 잘못해가지고 남의 종의 하인을 죽였을 때 그때 그 소의 주인은 그 하인의 주인에게 물어줘야 될 돈이 있습니다. 그게 은 30세겔이었어요. 가룟 유다는 많은 돈도 아니고 한 종의 몸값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산도 못한 것 같아요. 산수를 못했던 것 같아요. 어찌 예수님이 은 30입니까? 마태복음 26장 15절에 보니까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사람이 키스를 하면, 뽀뽀를 하면요, 몸에서 막 그 엔돌핀이 생성되는데 이 엔돌핀이 우리를 고통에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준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뽀뽀도 많이 해야 되고 키스도 많이 해야 돼요. 해야 되는데 여러분, 지금 가룟 유다가 하는 그 키스 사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도 행복해 보이질 않아요. 그 키스를 하는 가룟 유다도 행복해 보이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사랑의 키스가 아니라 배신의 키스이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복음 22장 28절에 보니까 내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다 도망하였습니다. 또 어떤 제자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가룟 유다와 제자들과 다른 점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다 똑같이 잘못된 행동을 한 겁니다. 도찐 개찐이죠. 50보 100보죠. 하늘에서 보면 50층 건물이나 1층 건물에 똑같아요. 가룟 유다가 배신한 거나 제자들이 배신한 거나 하나님 보시면 다 똑같아 보이는 겁니다. 공중에서 보면 똑같은 거죠. 근데 여러분, 제자들은 자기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는 작업이 있었어요. 그걸 통해서 다시 한번 그들의 신앙을 회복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가룟 유다는 회개의 기회가 아니었어요. 후회는 했어요. 잘못된 걸 알았어요. 근데 후회로만 끝나고 그가 회개하지 못한 겁니다. 마태복음 27장 3절에 보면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잘한 거예요. 그러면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은 30세겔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돌 갖다 주며 그는 스스로 목을 매어 죽고 맙니다.
그 깨달은 게 뭐냐면 구원으로 인도하는 회개는 목사가 강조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님께서 감동과 감화를 주지 않으면은요, 참된 회개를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입술로 회개 말고 여러분 진심으로 삶이 변화되는 회개를 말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사건 정황상 유력한 3명의 용의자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 빌라도는 정치적 야망의 사람이었고 비겁함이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은 기득권층으로서 시기와 질투자들이었어요. 유다는 탐심에 눈이 먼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숨길 수 없는 또 다른 용의자 한 명을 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27절에 보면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합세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방인이 누굽니까? 다 저와 여러분을 포함하는 겁니다. 시편 103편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가 왜 공범이냐면 우리의 죄를 따라서 우리를 처벌해야 되는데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우리 죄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결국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재구성해 볼 때 우리 모두가 다 가해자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전부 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연루된 공범임을 부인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담의 원죄를 짊어진 우리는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십자가의 참혹함 앞에서 나 자신의 종말을 보아야 합니다. 죄의 종말을 봐야 돼요. 이걸 보지 못하면은 내 인생이 새롭게 시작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저주받은 인생이었던 거를 알아야 돼요. 우리는 십자가 사건의 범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깨닫고 누군가 내 대신해서 저주를 받았다는 것 때문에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행여나 지금도 남의 탓을 하고 있습니까? 행여나 또 누구 환경 탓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아직도 먼 거예요. 여러분, 장차 주님 앞에서 우리가 심판을 받으려고 설 텐데 그때도 남의 탓할 것이고 환경 탓을 할 것입니까? 이제는 내 탓이에요. 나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되신 겁니다.
여러분, 존 스토트 목사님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책에서 누가 예수를 죽였는가라는 답변으로서 가장 유력한 한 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분은 하나님이셔요. 요한복음 3장 16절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주셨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십자가 사건의 가장 유력한 범인이라면 이상하지만 주동자예요. 그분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 세상이라는 감이 없어요. 하나님이 재성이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건은요, 풀어가려고 한다면 유익이 있는 사람이 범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유익은 무엇이었는가? 요한 1서 4장 9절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다. 하나님의 유익 본 건 뭡니까? 십자가를 통하여서요. 저와 여러분을 살리셨다는 거예요. 수많은 영혼들을 자녀 삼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께서 실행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느 분은 표현하기를, 십자가 죽음을 표현하기를 거룩한 낭비, 사랑의 낭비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까지도 낭비하시면서 우리를 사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됩니까? 먼저 감사가 넘쳐야 돼요. 또 그분의 뒤를 따라서 우리 또한 사랑의 낭비, 시간의 낭비, 물질의 낭비를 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그 짐 엘리엇이라고 하는 선교사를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분의 일대기는 영화로도 그려졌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가 계신 이영기 선교사님이 그 책을 번역해서 창끝이라고 하는 그 제목으로 그 번역도 되어 있습니다. 이 짐 엘리엇 선교사님은 명문 휘튼대학교에서 수석으로 졸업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말이 수석이지 그 쉽지 않은 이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남미 에콰도르 선교사로서 부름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짐 엘리엇을 포함한 5명의 선교사들이 수백 년 동안 외부와 단절되어 있으면서 외부인들이 접근하기만 하면 다 죽였던 아우카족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경비행기를 타고 그 아마존 정글로 들어갑니다. 근데 그들은 들어가자마자 그날로 1965년 1월 8일 날 모두 창과 도끼에 맞아서 순교를 하고 맙니다. 이때 짐 엘리엇 선교사님 나이가 29이었어요. 여러분, 참 이상한 건 뭐냐면은 그들의 호주머니 전부 다 라이플, 권총들이 다 있었던 거예요. 근데 총을 한 번도 당기지 않은 겁니다. 근데 그 영화에서는 그렇죠. 아들이 물어보죠. 아빠 위험하면 총 쏠 거야? 그런데 엘리엇이 그러죠. 그들은 아직 구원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총을 쏠 수가 없단다. 그 5명의 선교사들이 총을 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그 원주민들이 아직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총을 쏠 수가 없어서 도끼와 창으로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대서특필합니다. 이게 무슨 낭비인가? 휘튼대에서 수석한 자가 이런 낭비로운 삶이 어딨단 말인가? 그들은 말을 합니다. 사실 엘리엇은 아우카족에 복음 한번 전하지 못했습니다. 성경책 한 권 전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죽고 마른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훗날 그 열매는 너무도 너무도 컸습니다. 순교자들의 부인들이 다시 아우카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사를 헌신하고 들어갑니다. 남편이 갔던 그 길을 아내들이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아우카족은 무슨 전통이 있냐면 남자는 죽이지만 여자는 살리는 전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같이 살면서 섬기고 희생하면서 사랑하는 모습 통하여서 그들이 감동을 받고 이 아우카족이 전부 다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이 살인에 연루됐던 3명이 헌신하고 목사가 되어서 지금도 그곳에서 교회를 섬기고 있다고 합니다. 20년이 지난 1992년 그 교회에서 신약성경 봉헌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이 엘리엇의 아내 엘리자베는 남편의 일기장을 공개하는데 이렇게 공개하고 있어요. 19세 때 휘튼 대학 2학년 때 그는 이러한 일기장을 남겼습니다. 주님, 성공하게 하소서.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이 하나님을 아는 가치를 드러내는 전시품이 되게 하소서.
여러분, 성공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를 드러낸다 한다면 나를 사용하여 주소서. 여러분, 이 엘리엇이 수석한 이유를 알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가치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는 수석을 한 겁니다. 그리고 물론 사회에도 이바지해야 되는데 복음에 헌신하고 아우카족에 들어가서 자기 생명을 다 드림으로써 하나님만이 최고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그는 보여준 거예요. 그는 또 이러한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여러분들은 영원한 삶을 위해서 무엇을 허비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버리고 있습니까? 죽었던 선교사 네이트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의 아들 스티브 세인트는 훗날 선교사가 되어서 아우카족을 위해서 일하고자 들어갑니다. 그 아들이 오자 아버지를 죽인 일행이 세인트에게 죄를 고백하면서 자기 아버지를 죽인 창끝 도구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의 이름이 창끝이잖아요, 여러분. 창끝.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들과 함께 삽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아직도 짐 엘리엇 선교사 일행의 죽음이 낭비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결코 낭비가 아니듯이 이들의 사랑 역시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저는 다시 한번 우리 교회 공동체가 어떠한 방향으로 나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떤 분의 표현처럼 엉덩이처럼 큰 공동체가 아니라 작지만 살아서 뛰는 심장 같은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번 주님의 역사가 통하여서 생명력을 불어넣는 거예요. 여러분, 심장 없으면 죽잖아요. 이 사회에다 생명도 불어넣어 보시고 밸리 지역, 옥스나드, 벤추라, 남가주 지역에 생명을 불어넣는 그 역할을 우리 교회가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자그마한 소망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서 거룩한 낭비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간과 정열과 물질과 이 모든 것들을 흘려보내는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을 한번 꿈꾸시길 바랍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흔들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